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13절로 25절입니다. 누가복음 23장 13절부터 25절까지를 교독하겠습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우리가 매주 우리의 신앙의 고백으로 삼아 고백하는 사도신경에는 대표적인 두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누구와 누구죠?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대표적인 인물 둘이 누굽니까? 힌트는 한 사람은 여자고 한 사람은 남자입니다. 예, 마리아와 빌라도입니다. 그렇죠? 이들은 남성과 여성이라는 점에서 대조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사에서 그들의 위치와 이 존재적 의미에 있어서 전혀 상반된 의미로 다가오는 두 이름입니다. 오늘은 이 두 사람을 비교하는 가운데 우리 빌라도를 집중적으로 살펴보며 오늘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이 뭔가를 함께 묵상하는 방식으로 본문을 다루어 나가고자 합니다. 먼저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구원사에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사에 참여한 여인입니다. 반면에 빌라도는 자신의 야망과 자신의 권좌를 유지하기 위해 세상과 야합함으로 예수를 거부한 그런 대명사로 불려지는 인물이 바로 빌라도입니다.
따라서 두 이름이 함께 우리의 신앙 고백에 등장하지만 마리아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사를 이룬 그런 인물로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거고, 빌라도는 하나님의 나라에 정말 예수를 거부했던 이름으로 대명사로 이렇게 등장하는 그런 인물이 바로 빌라도가 되는 거죠. 빌라도는 AD 26년부터 36년까지 팔레스타인을 다스린 로마 제국의 제5대 총독으로 부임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로마 총독으로서는 유일하게 예수를 직접 대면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유대인 역사가인 요세푸스에 의하면 빌라도는 로마 기, 그러니까 로마 병사들이 싸움터나 이런 데 들고 가는 기를 말하는데요. 로마 기를 거룩한 도시로 가져와 유대인들을 불쾌하게 만들었다는 기록도 요세푸스의 기록에 나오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그는 로마 신들의 이름과 형상이 조각된 황금 방패를 성전 안에 걸기도 했고요. 수도를 건설하기 위해서 성전세를 전유하기도 했던 이런 인물이 빌라도라고 요세푸스는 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의하면 빌라도 치정하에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 로마 병정들이 그들을 살해하는 잔인한 일까지 그렇게 자행한 것으로 누가복음 13장 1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유대는 로마의 통치 지역 가운데 시리아 지역에 포함되어져 있던 작은 지역이었습니다. 빌라도는 시리아 지역에 속한 유대 지역 행정 대리인으로 있으면서 그 지역 행정 책임과 재판권을 맡고 있었던 그런 인물이 빌라도였던 거죠. 이 원래 그 로마 병사들의 주둔지 그리고 또 총독 관저는 가이사랴 빌립보에 있었습니다. 이 가이사랴 빌립보는 빌립 왕이 로마의 가이사랴 왕에게 헌정한 도시, 그래서 두 사람의 이름을 함께 따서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불려졌던 지역인데요. 그곳에 로마 총독의 관저와 그리고 로마 병사들의 주둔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어떻게 예루살렘에서 예수와 대면할 수 있었는고 하니, 유대인들의 명절인 유월절에 이 빌라도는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됐고요. 그때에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를 바로 예루살렘에 와 있는 빌라도에게 데리고 오므로 빌라도와 예수님은 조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빌라도는 예수를 대면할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유대인들이 빌라도에게 예수를 끌고 와서는 예수를 고소할 때 세 가지 항목을 붙여 예수를 고발했습니다. 첫째는 예수는 민중을 선동하여 반란을 일으키려 한다 하는 것이 첫 번째였고요. 둘째는 로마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바치지 말라고 그렇게 선동하고 있다는 게 두 번째였고요. 셋째는 자칭 왕이라고 한다. 이 세 가지 항목을 붙여 산헤드린 공회는 예수를 빌라도에게 고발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는 빌라도 앞에 서게 됐고요. 빌라도는 예수를 대면하게 됩니다. 그와 한참 대화를 나눈 후에, 물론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과 빌라도가 나누었던 많은 대화들이 생략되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의 관심은 오직 한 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죄가 없다 하는 것만이 누가의 관심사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대면한 후 빌라도가 내린 결론이 뭡니까? 예수는 죽일 만한 죄가 없다 하는 것이 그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사건을 다룰 마음이 없어. 왜냐하면 빌라도는요, 산헤드린 공회의 눈치를 보고 있었거든요. 그들의 마음을 잘 다독이지 않고서는 그 지역에서 온전한 통치를 할 수 없다는 것. 그럴 때 그는 그의 정치 생명에 있어서 치명적인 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 사건, 특별히 산헤드린 공회의 고발을 받고 그 앞에 섰던 예수 사건을 다루고자 하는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지방의 영주인 헤롯 안디바에게 예수를 보내서 그 사건을 떼 넘기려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헤롯은 오래전부터 예수의 소문을 듣고 있었고요, 보기를 원했던 차에 예수가 그 앞에 당도하자 매우 기뻐했다고 누가는 기록합니다. 그런 이유가 뭡니까? 그가 예수를 보길 원했던 것은 호기심 때문이었거든요. 그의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올까? 그가 혹시 듣기만 했던 기적을 내 앞에서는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에 잔뜩 부풀어 헤롯은 예수를 영접을 했습니다. 혹시라도 무슨 신비한 기적을 볼 수 있까 하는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그 앞에서 아무 말도 아무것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땅에 인간의 호기심을 충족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우리가 이런 점에서 우리 신앙에도 착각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호기심을 채워주시고자 오신 분이 결코 아닙니다. 본래 여러분, 이 헤롯 앞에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님은 헤롯의 충족 호기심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으셨던 것도 바로 그런 연유입니다. 본래 빌라도와 헤롯의 사이가 좋지 않았다고 누가는 기록하는데 이 사건으로 인해 두 사람은 친구가 되었다고 누가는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세상의 왕들과 통치자들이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에 대해 모의를 꾸몄다는 시편의 말씀이 그들을 통해 성취되고 있었다는 것을 그들은 아마 추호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헤롯과 빌라도의 야합 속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이미 예언했던 말씀은 이루어져 가고 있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요.
빌라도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예수를 헤롯에게 보냈는데 헤롯은 또다시 예수를 빌라도에게 보내게 돼요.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 짧은 시간 동안 두 번이나 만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기회를 갖게 됐고요. 예수와 많은 대화를 나누고 그를 살피고 그리고 나서 그가 내린 결론이 뭡니까? 그는 죄가 없다는 겁니다. 그는 죽일 만한 어떠한 죄도 내가 찾지 못했다는 것이 예수를 만난 빌라도의 결론입니다. 그는 세 번이나 예수의 무죄를 확인했고 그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무기력하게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군중들의 압박에 압력에 무릎을 꿇고 만 것이지요. 빌라도는 자신의 권좌를 유지하기 위해 예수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국 빌라도 자신을 포기하는 것이라는 것을 그는 추후도 몰랐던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빌라도의 첫 번째 비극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도 이러한 빌라도는 우리 안에 또 우리가 살아가는 정치, 경제, 문화 모든 영역에서 너무나도 많이 자행되어지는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많은 우리의 이익과 유익과 또한 우리의 목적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거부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버려지고 있는가를 오늘 빌라도의 모습을 통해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어떠한 처지와 형편에 있든지 예수를 선택하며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의 한결같은 마음을 보여드리고 있는가? 오늘 권좌에 앉아 있으면서도 자신의 권좌를 유지하기 위해 예수를 포기했던 빌라도, 오늘 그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를 다시 한번 깊이 돌아보는 이 사순절 귀한 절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마리아와 빌라도를 비교해보면 마리아는 자신의 것을 모두 포기하고 예수의 잉태를 받아들임으로 모든 것을 얻은 여인이 바로 마리아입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예수를 거부함으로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었던 비참한 이름이 바로 빌라도였습니다. 저는 제가 그 유행가를 모르는데요, 잘 뭐 옛날 노래 빼고는. 근데 요즘 그 우연한 기회에 그 싸이라는 가수가 부른 그 어땠을까라는 노래를 한번 이렇게 들어본 적이 있는데 멜로디와 가사가 진짜 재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도대체 저게 어떤 맥락에서 저 노래가 만들어진 거고 어떤 내용인가 하고 쭉 한번 살펴봤는데, 그 중에 이제 이런 가사가 있더라고요. 왜 그랬을까? 그땐 사랑이 뭔지 몰라서 사랑이 사랑인 줄 몰랐어. 혼자서 그려본다. 헤어지지 않았더라면. 그때 내가 널 뭐 헤어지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 잡았더라면 어땠을까? 너와 나 지금부터 행복했을까? 어땠을까? 마지막에 널 어땠을까? 안아줬다면 어땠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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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뭐 그렇게 진행되더라고요.
그 노래의 가사를 보면 과거의 아픈 상처를 묻고는 끊임없이 야, 그때 내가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그걸 끊임없이 묻고 있는 거죠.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오늘 나의 삶은 지금과는 달라졌을까? 지금보다는 좀 더 행복할까? 지금보다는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올까? 뭐 이런 것들을 묻고 있는 거겠죠. 물론 부질없는 질문일 수도 있지만 또한 이런 질문들을 통해 인생을 돌아볼 수도 있고요. 조금 더 깊이 있게 인생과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는 우리가 잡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저는 이런 질문을 빌라도에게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 빌라도는 예수의 마지막 순간을 가장 오랜 시간, 그리고 많은 시간 동안, 가장 많은 시간 동안 대화할 수 있는 특별한 특권이 주어졌던 인물이 바로 빌라도입니다. 가장 놀라운 시간을 어찌 보면 빌라도가 허락을 받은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심도 있는 진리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그리고 그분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빌라도와 예수님의 대화는 이루어진 것으로 복음서 기자들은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는 예수와 그 누구보다도 많은 시간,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빌라도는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불행하게도 그는 심지어 예수의 재판에 관여하지 말아라, 내가 지난밤에 꿈을 꿨는데 너무 불길하다, 그분은 우리가 상대할 분이 아니라 라고 만류하는 아내의 말도 무시했고요. 그는 군중의 소리, 죄 지으라고 그렇게 외치는 마귀의 소리에 결국은 귀를 기울이고는 결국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는 그런 일을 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부질없는 가정인 것 같기는 하지만요, 어땠을까? 혹시 그가 예수의 무죄를 확인한 대로 진리에 굳게 서서 양심에 따라 그 아내의 간곡한 부탁을 들으면서 그 듣기만 했더라도 그는 마지막 순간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얘기를, 물론 이런 상상을 우리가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사는 그를 위대한 신앙의 계보에서 칭송했을 것이고요. 그러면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만나는 그 이름과는 전혀 다른 이름을 우리가 지금 부르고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니요, 여러분, 그가 순간적인 비겁함으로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 주었더라도 그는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요세푸스에 의하면 빌라도는 자살로 생을 마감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빌라도에 관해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이 있습니다. 빌라도는 당시 로마 황제였던 디베리우스에게 자신이 신문했던 예수의 행적, 그가 운명할 때 일어났던 놀라운 일들에 대해 자세히 보고를 했습니다. 그 보고를 받은 디베리우스 황제는 빌라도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답니다. 네가 보고한 대로라면 그는 유대인의 왕 그리스도가 틀림이 없다. 너는 당연히 그를 죽이지 말고 안전하게 내게 데려왔어야지 라고 이야기를 했고 답변을 했다는 거예요. 그 후 빌라도가 예수의 죽음을 확인하고 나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요. 하나님, 저와 제 옆에 서 있는 제 아내를 프로클라를 그러니까 이게 이 프로클라라는 것은 이 프로클라 제 아내, 그 아내 이름입니다. 저와 제 아내 프로클라를 사악한 유대인들의 수에 넣어 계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한다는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죄를 지었기에 부탁하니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는 기도를 드렸다는 것이 이게 전설로 전해져 내려오고 있어요. 그때 하늘로부터 이런 음성이 들렸다는 거예요. 모든 세대와 모든 이방의 가족들이 너를 복되다 할 것이다. 왜냐하면 너의 날에 나에 관해 예언된 모든 일이 이루어졌기 때문이다. 너는 내가 다시 올 때 나의 증인으로 서야 할 것이다. 그때 나는 이스라엘의 12지파와 나의 이름을 고백하지 않는 사람들을 심판할 것이다. 여러분, 여기 보면 모든 세대와 모든 이방의 가족들이 너들 복되다 할 것이다. 이들은 누굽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를 거절했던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들이 너를 칭송할 것이지만 그러나 너는 네가 재판했던 그분의 재판대 앞에 다시 서서 그날을 증언해야 될 것이다. 이런 음성이 들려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땠을까요? 그때 빌라도가 자살하지 말고 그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보좌 앞에 나아가 긍휼과 자비를 구했더라면, 다시금 회개할 특별한 기회를 향해 하나님 앞에 나아갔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이런 생각을 함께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그도 자살했고 아내도 자살하는 이러한 것으로 그 가족이 끝나고 맙니다. 만약 그가 그 양심의 소리를 듣고 그리고 그 거룩한 음성을 듣고 회개했더라면 하나님은 그를 용서하셨을 것입니다. 마치 베드로가 주님의 그 절박한 시간에 함께, 그 절박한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이나 저주하며 맹세하며 예수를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다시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는 무릎을 꿇었고요, 회개하면서 그 아픔을 토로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를 다시 품어주셨고 교회사에 그리고 복음의 역사에 복음의 역사에 위대한 하나님의 종으로 그를 사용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그 실패를 통해 더 주님만을 의지하는 인생이 되었고요, 일평생 그 실수를 가슴에 담고 그가 받은 은혜에 감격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마치 가룟 유다처럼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준 죄를 짓고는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자살로 그의 생을 끝마쳤던 가룟 유다의 반열에 빌라도는 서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들을 사랑하는 자는 그 아들과 함께 아버지는 모든 것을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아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아무것도 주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들과 함께 하나님은 모든 것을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땠을까 후회하며 가슴 아파하는 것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빌라도의 그 아픈 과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가운데 오늘 우리가 그 질문 앞에 섰을 때 오늘 나는 어떤 선택을 하며 어떤 결과 앞에 서 있는가를 묻고 확인할 수 있는 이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들을 얻는 자는 모든 것을 얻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들을 보내시면서까지 우리 가운데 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지금 내가 십자가와 멀리 떨어져 있다면, 오늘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다면, 오늘 그 빌라도의 물음 앞에, 질문 앞에, 그의 삶 앞에 우리 자신의 삶을 다시 돌아보시면서 십자가 앞으로, 은혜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지극히 존귀한 인간성을 대표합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하나님의 은총을 거부한 비참한 인간성을 대변하는 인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마리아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는 자의 대명사로 마리아를 칭송합니다. 그런데 빌라도 그러면 하나님의 은총을 거부한 자, 하나님의 진리를 거절한 자, 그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를 결국은 권력으로 위해서 진리를 희생한 자라는 이름의 대명사로 남겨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신경에서 우리는 빌라도를 만납니다. 사도신경에서 만나는 빌라도, 여러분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그 구체적인 인물들을 거론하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 모든 것들은 역사 속에서 일어난, 그리고 역사 속에서 실존했던, 그리고 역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흔적을 사도신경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신앙은 역사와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바로 사도신경 속에서도 구체적인 인물을 거론하며 저와 여러분들에게 확인해 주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무시간적인 진공 상태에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구체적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그 구체적인 역사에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분의 거룩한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인들이 가져야 될 역사관입니다. 일반 역사는 하나님의 뜻과 아무 상관없이 흘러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의지대로, 자기 능력대로 행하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섭리와 의도하심 가운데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인식하며 인정하는 것, 그것도 바로 기독교 역사관의 핵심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일반 역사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성취해 가시는 그분을 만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좋은 신앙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살아가는 일상의 삶의 자리, 오늘 내가 몸담고 살아가는 이 시대, 그리고 나를 부르신 이 역사 앞에 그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는 진행되고 있고 그 역사와 나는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인들이 가져야 될 놀라운 역사관의 핵심인 것을 놓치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에서 빌라도의 자리가 확보되어져 있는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역사에 그 이름을 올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해방의 역사가 이 현실의 역사 속에서 분명히 펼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진행되고 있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몸담고 살아가는 이 시대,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서 있는 이 자리에도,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역사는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내가 살아가는 나의 시간들은 단순히 나 한 사람의 역사에 국한되지 않는 것이지요. 그것은 거대하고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펼쳐가시는 그분의 구속의 역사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인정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오늘 나는 내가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는 단순하게 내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의 일부분이고, 하나님 우리를 통해 그분의 역사를 이루어 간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맞겠습니까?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는 성경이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는 제가 읽고 저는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히브리서 저자의 역사관은 징검다리 역사관이다. 저는 이렇게 정의하기를 좋아합니다. 각 개인은 그 징검다리의 일부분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감당해야 될 그 지점에 내가 견고하게 놓여 있지 않으면 여러분, 나를 밟고 또 다른 지점으로 가야 될 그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누군가에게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따라서 히브리서 저자는 흔들리는 세대, 믿음에서 그 믿음의 견고한 발걸음에서 위태위태한 지경으로 치닫고 있는 그 시대를 바라보며 우리가 흔들리면, 너희가 흔들리면 바로 우리를 통해 다음 세대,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될 그 누군가에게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다. 오늘 내가 서 있는 이 자리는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음 세대가 밟고 지나가야 될 징검다리라는 것을 놓치면 안 된다. 히브리서 저자는 그래서 그토록 간절하게 절박하게 외치고 또 외치며 믿음에 굳게 설 것을 강력하게 요청했던 것입니다. 구역 심방 때 한 집사님께서 자녀들의 신앙을 위해 기도를 부탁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 가정이 신앙 5대째입니다. 그런데 우리 아들이 신앙생활을 잘 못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이 계승되기 어려운 거니까 이 신앙의 유산이 계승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는 취지의 고백을 들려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서 있는 자리가 귀한 것은 나는 오늘 나를 넘어 또 다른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 참여할 사람들을 위해서도 오늘 내가 서 있는 이 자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해야 됩니다. 내가 신앙에 굳게 서 있는 것만으로도 누군가는 나를 밟고 또 다른 하나님의 이룰 수도 있는, 따라서 나는 하나님의 그 거대한 구속의 역사에 동참하고 있다는 역사의식을 저와 여러분들은 가져야 됩니다. 그것이 내 신앙을 견고하게 하나님 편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고정하여 나아가야 될 이유가 충분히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이 신앙의 전수와 계승을 포기하면 우리 가정, 우리 교회, 혹은 이 나라와 민족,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복음의 계승이 심각한 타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역사 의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마리아는 거룩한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는 그 자신의 삶을 그분께 맡겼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를 세상에서 가장 복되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렇게 사용하셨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을 낳는 여인이 되게 하셨고요, 세상에 칭송받는 고귀한 이름이 되게 하셨습니다. 반면에 빌라도는 그렇게 많은 순간, 그렇게 많은 기회를 가졌지만 결국은 성령님의 음성을 거절했고요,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들려주는 소리를 외면했습니다. 그는 마귀의 소리, 죄 짓자고 외쳐대는 군중들의 소리에 자기의 몸을 맡겼고 결국은 세상에서 가장 안타까운 이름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비참하고 안타까운 이름, 바로 빌라도라는 이름은 그렇게 불려지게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도신경에서 빌라도, 여러분 그 빌라도의 의미는 신앙과 역사의 관계에서 구원사의 시간을 확정해주는 그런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여러분 그 빌라도의 이름을 통해서 오늘 또다시 누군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속에 참여하며 그 이름을 남기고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이 아침 동시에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도 될 수 있고 또한 그렇게 되어야 됩니다. 바로 빌라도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받고 돌아가야 될 지점입니다.
사랑하는 신원예닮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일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애쓰며 성령님의 거룩하신 감동하심을 좇아 행하면 우리도 그 거룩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이름도 존귀한 이름들로 이 세상 속에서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향해 나아가는 복되고 귀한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이 자리까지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나는 어디에 서 있고 오늘 나는 어디를 바라보고 있고 무엇을 딛고 서 있는가를 다시 확인받고 돌아가는 복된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리아 빌라도 평범한 한 시대를 살았던 한 지역의 사람들이지만 역사를 거슬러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름을 통해 무엇을 붙들어야 되고 무엇을 버려야 하는가를 보여주시는 거룩한 이름이 되게 하신 것처럼 오늘 나는 나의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나의 이름이 누군가에게는 붙들어야 될 이름이고 버려야 될 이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누군가에게, 어떤 세대에게 드러내 보여주실 만한 아름다운 이름으로 남는 아름다운 역사를 꿈꾸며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귀한 신원예닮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이 있는 자리 징검다리의 역할을 잘 감당함으로 누군가 나를 딛고 또 다른 지대, 또 다른 지역, 또 다른 지점에 이룰 수 있는 아름다운 역사 감당하는 신원예닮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